혼자 식당 왔습니다. 이제 또 식당에서 편안하게 술을 먹을 수도 없을 것 같고 밥을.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와서 좀 먹고 들어가려고. 네, SJ님, 깜달님, 승원킴님, 미키님, 주템까리님, 선우님 반갑습니다. 네. 네, 셰너님, W님, 이상훈님, 최영성님, 호트님 반갑습니다. 김소희님, 커멜로스님, 아카시아님, 가시나무님 반갑습니다. 정소영님, 시우랑님, 고스트캐치님 반갑습니다. 천년이 가도님, 방구석님 반갑습니다. 뜨로기패님, KM님, 겨울바람님 반갑습니다. 장재호님, 움파룸파님 반갑습니다. 블라썸님, GY님, 연희님, 러블님, 레인보우 H님 반갑습니다. 김민웅님 반갑습니다. 이민호님, 워리어킹님 반갑습니다. 김유열님, 미나님, 흑백사진님, 따뜻한 티백님 반갑습니다. 네. 자, 내일이나 모레 무슨 발표가 날지 모르겠는데, 레디님, 김은희님 반갑습니다. 아, 별바람 햇살님 반갑습니다. 바다로 간 참새님 반갑습니다. 아, 무슨 발표가 날지 모르겠는데,
우와, 사이코 누나
애나님 반갑습니다. SW님 반갑습니다. 제제님 반갑습니다. 미나님 반갑습니다.
아니, 자기 거기 안 돼.
프리티님 반갑습니다.
자기 시간이 다.
내일 그러니까 무슨 발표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내일이나 모레 어쨌든 식당은
사줘? 맥주 한잔 먹고.
조금 이제 당분간 <laughs> 좀 뭐 거의 영업 시간하고 인원 제한하는 거는 거의 비슷할.
미쳤어?
아, 천년이 가도님, 네, 반갑습니다. NRK님 반갑습니다.
한 잔 해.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 식당이라서요. 제가 거치대 설치 못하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유로크롬님, 타임님 반갑습니다. 서유미님, 김현선님 반갑습니다. 케이미아님 반갑습니다. 로드님 반갑습니다.
이제 끝났나 보네.
서티우니님 반갑습니다.
거기?
음,
어?
제가 일일이 다 답변 못 드리는 거 죄송해요.
비싼데 그래도 그나마 소주도
그레이스님, 행복더하기님 반갑습니다.
필요한 거 아니야?
정문희님 반갑습니다.
똑같아. 집에 사람
그래서 좀 답답해가지고 오늘 일 좀 하고 왔어요.
자기 밖에 앉아.
동백꽃지다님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들어가라고 그래. 근데요, 밖에 있으라고 그런다 그랬지 내가.
네, 여기 앉아. 앉아. 오케이. <laughs>
그냥 자?
정현님 반갑습니다.
아, 누워있어. 아유, 진짜 난 너무 싫어 죽겠네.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이유예요.
방에 내 방에 소주 들어놨지.
뭐 기분이 특별히 안 좋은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식탁에 들어놨지. 소파에 놨지. 재영이 방에 놨지.
바지 대단이야?
반갑습니다. 네.
나 그거 잘 또. 태어나 고등학교 때
좀 먹어봐야 되겠네.
가지고 그냥 공부하면서 스트레스 모든 거 받아주려고.
특히 식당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연말에 또 이렇게 영업 제한이 걸리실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크네요.
무서워. 내가 따를래, 내가 따를래, 내가 따를래.
그래, 소주를 먼저 봤어야 되는데. 또 들어?
몇 번은 들어오고. 소주다.
나 술이 땡겨도 이제 혼술해야지 뭐, 혼술. <laughs> 혼술해야지, 혼술.
그만, 그만, 그만.
그래, 광현아, 혼술이다. <laughs> 일단 아니 대처 잘하고.
깼어요. 어우.
글쎄,
누구? 김수영?
블루스님 반갑습니다.
여기 앞에?
카라카님 반갑습니다.
달라고 왜 맨날 보러 오라고 하게?
네. 휴가철님 반갑습니다. 정구름님 반갑습니다. 아니, 어디가 아프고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식당이고 제가 목소리 크게 못하니까 그래서 이게 조용히 얘기해서 그렇게 들리시는 거예요. 어디 아픈 데 없어요. 제넷 리님 반갑습니다. 안비투비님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술 땡기시네. <laughs> 아, 조커님 반갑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대치동 갔다가 딱 도쿄에서 도착하니까 거기 여기 몇 사람 전화 왔어.
아, 뭘 안주를 물어보냐, 광현아.
몇 시에 와.
그냥 아무거나 먹는 거야.
그리고 거의 여기 신호도 기다리고 있었대. 몇 시에 오냐?
승현이님 반갑습니다. 네.
왜? 그랬더니 아니 교포 가려고
아, 태우가 그런 거야?
그냥 먹는 거지 뭐. 그냥 먹는 거야.
뭐 사러 가게? 난 언제든지 가고 싶었다고.
자, 한번 건배.
최고 자기가 때리는 거지.
아, 이거 참 불편하네. 제대로 슬램덩크시네. 안주는 거들 뿐. 맞죠? <laughs> 아, 고영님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좀 바빴어요. 오늘 이따가 제가 밤중에, 아, 음악 좋아하는 반갑습니다. 밤중에 어떤 영상 하나 올려드릴 거예요. 낮에 뭐 영상을 좀 찍어놨는데요. 아, 방사포님 반갑습니다. 네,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이따가. 조심하세요. 정구름님 조심하세요. 그 영상 올리면 여러분들 좀 많이 좋아하실 거다 생각합니다. 그 영상 올리고 아마 거기다 제 글도 좀 써놓을 거예요. 광현아, 네가 그럴 말할 자격이 되니? 건강 제일 맨날 술 먹는 게 이 새끼야. <laughs> 소소님 반갑습니다. SW님, 네. 기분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리면, 노래 부른 거예요. <laughs> 아, 정희수님 무슨 일 없습니다. 여긴 식당이고요. 그래서 제가 좀 조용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신 노래가 될 겁니다. <laughs> 아, 남미라님 반갑습니다.
제 딸이
아, 짱구는 운말려님 반갑습니다.
어?
아, 블루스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
네, 처음 들으시는 곡일 거예요, 아마.
그럼 저번에 전화 왔어?
봤어.
아, 신곡은 신곡인데, 제가 거기다가
너 놀랬잖아? 아, 면회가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되는 거야.
설명 다 해놓을 거니까요. 네, 정희수님 감사드립니다.
근데 어차피
저거 봐서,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드립 날리는 거 봐.
1번은 까다롭이래. 면회 숫자가
이면주님 반갑습니다. 어? 뭘 아이돌 커버야.
그랬어.
지금 태어나서 처음 듣는 노래라고 했는데 뭔 아이돌 커버야.
그래서 야, 설명 되잖아.
휴가철님 경고.
설명 되지, 근데.
<laughs> 아, 뮤즈님 반갑습니다.
그래.
이번 주에 오지 말라고?
아니, 면회 갈 때 안 될 거라는 거지, 이번 주에도.
아, 외로운 거 아니에요. 자넨 <laughs>
몰라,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신곡은 신곡인데, 아, 동백꽃지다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때
아, 신곡은 신곡인데 제가 설명해 놓을게요.
한번 찾아보는
거기다가 영상에.
끊을 수도 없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차피 뭐, 셋이 뭐 가봤자, 만나봤자 서로.
아, 그리고 관련 저작권에 관해서는
얼마 벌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걔 먹었을 때 별로
저작권자님하고 다 얘기가 된 거니까 이따가 이거 이렇게 올려도 되나요?
좋아하지 않는
라고 안 쓰셔도 됩니다.
깨잖아, 깨잖아. 아니, 깨진 거 아니야.
나중에 보신 다음에.
그 우리나라 걔나고 누가
아, 그러면 제가 여러분 바로 올릴게요. 바로 올리고 라이브 방송 다시 킬까요? 금큐티비님 반갑습니다.
몰라, 그게 걔
아, 그 얘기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았다 하면 되지. 그치, 거기다가 걔랑 나랑 관계가 없다고.
그게 낫지 않을까? 제가
가봤자 좋을 거 없다고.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안 해도 되잖아.
아, 왜요?
봐서 괜히 뭐 말되니까 그랬다가 또 뭐, 어?
SJ님 해드릴까? 차단?
자기는 언제 그렇게 먹고.
차단해드려 SJ님? 이윤님 반갑습니다. 네.
사람끼리.
그건 아니야. 어른들이
배웠는지 못 배웠는지 SJ님한테 한번 실험해볼까?
착한 거하고,
재영이 오버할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 지금 오버할 수도 있는
오바야, 걔가 뭐 오바야.
내가 아무리 원시인이라고 해도 그런 거는 금방 배워요.
몰라?
아니라 그러지.
음.
그 사람 버리자 그냥. 네.
<laughs> 자, 그러면 말씀드렸으니까 제가 바로 업로드를 하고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일 때는 그래도 내 말 많이 들었는데, 아니, 뭐 먹어도 우리
자, 업로드 할게요. 좀 이따 봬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고 오세요.
뭐 맞는 뭐야?
네.
뭐야?
오래됐어.
업로드하고 방송 다시 저기,
여성
약간 동방염색 비슷하게
지금 6시 57분, 7시니까 업로드하고 하면 7시 좀 넘을 거고, 7시 반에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래
나
7시 반에. 이따 봐요. 네.
아까는